안녕하세요. 인사팀 찐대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근로계약서, 통상 입사하는 당일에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낯선 환경이다 보니까 자세히 안 보고 서명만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아주 나중에 인사팀에 문의해서 이거 뭔가요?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포괄임금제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연봉계약서에 이런 내용 들어간 경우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연봉은 땡땡땡으로 하고 포괄임금제를 적용한다. 이 문구에 대해서 그냥 넘어갔다가 야근이 많았던 시기, 월급날이 되어서 다시 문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십 시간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수의 기업이 포괄임금제를 이십 시간으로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포괄임금제는 말 그대로 근무시간에 이십 시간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잠깐, 포괄임금제의 폐지, 축소 등에 대해서 한동안 이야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왜 이야기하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제한 등으로 인해서 이 문제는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제도를 유지하는 기업이나 오십이 시간제 속에 녹여내어 운영하는 기업이 아직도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러한 제도가 살아있는 상황 속에서 직원이 영향받는 두 가지 설명드립니다. 포괄임금제가 근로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월급과 근무시간입니다. 먼저 월급입니다. 월급 중에서도 초과근무 수당에 영향을 줍니다. 일반적인 경우 평일 연장 야근을 하는 경우 초과수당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포괄임금제를 적용하는 기업에서는 월 이십 시간까지는 야근을 하여도 초과수당이 나오지 않습니다. 주 사십 시간을 기준으로 근무한다고 하면 기본 근무시간은 사십 시간 곱하기 사인 백육십 시간입니다. 포괄임금제를 적용하지 않는 기업은 백육십 시간을 초과한 순간, 순간부터 초과수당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포괄임금제의 경우에는 백육십 시간 플러스 이십 시간인 백팔십 시간을 넘어야 초과근무수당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백칠십 시간을 일했는데도 왜 야근수당이 나오지 않지? 라고 생각되시면 근로계약서에 포괄임금제 대상이라고 적혀있을 것입니다. 변형한 사례도 있습니다. 일부 기업은 밤 열 시 이후가 되면 야근수당을 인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저녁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는 근무를 인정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포괄임금제를 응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근무시간입니다. 법정한도 시간 주 오십이 시간은 다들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초과 근무한 이십 시간은 오십이 시간에 포함이 됩니다. 즉, 이번 달에 법정한도 시간은 오십이 시간 곱하기 사 주인 이백팔 시간이지 이백팔에 이십 시간을 더한 이백이십팔 시간이 아닙니다. 사무직의 경우 일을 하다 보면 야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마다 계약서를 다시 쓸 수도 없으니 종합적으로 하루에 한 시간은 야근하겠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포괄임금 제도가 계산의 편의와 직원의 근무 의욕 고취를 목적으로 만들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시대의 변화에 못 따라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무 시간에 대한 이슈가 강해지면서 포괄임금제는 폐지, 축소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잔류하거나 응용하는 기업은 많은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인사팀 찐대리입니다.